와, 그 여가 뭐 말로만 듣던 서울 성우학원 아이가. 뭐 간판도 영어로 돼 있네. SBSA. 아유, 그 성우 되려고 왔는데 그 사투리가 이리 심해가지고 되겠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방금 고쳐주셨습니다.
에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정말이다. 듣기만 했는데 학원과 나는 오늘부터 1일.
여러분, 성우학원 선택에 어려움 많으시죠?
저희 SBSA 아카데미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합격의 기쁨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학원은 이런 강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매점.
둘째, 매점.
셋째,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매점.
매점. 우린 1일 SBSA에서 만나요.
오늘부터 1일 SBSA에서 만나요.
정원 초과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지금 당장 등록하시면 숨막히는 비주얼의 윤세용 원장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실제 숨이 턱턱 막히실 경우 책임지지 않습니다.